<laughs> 아, 이 눈깔이 뒷범퍼에 달렸나. 아, 이 가벼운 접촉이 있었지만은 상대차는 그냥 가려고 하는 거에 잡았지만은 내가 그런 거 아니다. 아이, 뭐에 운전석 무릉도원이면은 모를 수도 있어요. 예. 대인 없이 100대 0으로 끝 내자고 했지만은 나는 절대 인정할 수가 없다. 결국에 소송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아, 이 100대 0에 쉽지 않아요. 이 끝까지 주시하시면 안 멈춘다. 그냥 내가 브레이크 밟아 버리시는 게 이런 이 여옥 같은 추억을 피하는 방법이지 않을까. 에라이씨. <laughs> 아, 이 자전거 운전에 파이팅이 있는 거 보니까 크게 될 인재인데요. 예? 이때 이 개인이 제끼려고 하면은 좆돼버립니다. 그냥 이 콘스탄틴 2 기다리는 심정으로의 기다리시는 게. 이야, 이 윌리까지 딱 이 정도만 남들한테 피해 없이 안전하게 타고 다녔으면. 이 저기에 유턴 차로이지만은 버스가 중앙선 물고 유턴을 하고 있습니다. 가지마.
저 있어요.
<laughs> 아, 이 고구마에 붙은 흙까지 씹어먹은 듯한 이 답답함이.
이게 뭔 일이래?
당연히 버스 내 빼박이, 즉 빠꾸를 할 건데, 아, 이걸 막아버리면은 어쩌라는 겁니까? 이 공제 측에서는 대인 없이 100대 0으로 하자라고 했지만은 대인을 넣어서의 8대 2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그 정도면 그냥 받아들이시고 마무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으며, 아니 물론 버스도의 뒤를 보고 빠꾸해야 하지만은 일단 이 위험할 만한 상황은 피하고 봅시다. 아, 이 고속도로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뭐야 저거? 아, 이 빌어먹을 아스팔트에 타짜 이 도박판 마냥 쪼는 맛이 없어요. 막 그냥 쏴버리지. 이 대형 트럭이 아니더라도 사이드미러 사각지대는 있지만 이 사이드 봤을 때 분명히 차가 눈에 들어왔을 것 같은데, 아이 술 드셨나. 참 이런 쓰잘데기 없는 창조사고는 끝이 없네요. 예. 뭐 100대 0으로 끝나지 않았을까. 에라이씨. 이 우회전 전용 차로에 신호등까지 있는 곳입니다. 이 신호를 대기하고, 이 뭐야 이 독고 연원이 씨. 아, 이 중심으로의 우회전하는 줄 알았지만은 왜 우회전 안 하냐고 따지고 있었다고.
저 병신.
아, 뭐에 시야가 개미 전립선만큼 정도라서의 저 위에 신호등을 못 봤다고 이 미친 척하고 넘기더라도, 아이 그냥 좀 참아라 이 개새끼야. 이 마려운 망둥어에 점프하다가 누구 한 명 공중부양 시켜버릴 것 같아. 이 아스팔트 국민사랑 9만원. 이것도 날라간다 이 개새. 이 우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뭔 일이래?
와, 이 누가 보낸 암살자인가. 운전 그냥 씹 도라이급이네. 이 상대 측에서의 100대 0을 주장을 했지만은 차주님은 동시차로 변경 사고로의 5대5 야, 이 개씹소리를 진짜. 이 동시차로 변경은 서로 다른 차로에서의 하나의 차로로의 합치게 하다가 발생한 거며 이거는 그냥 운전 그지같이 한 거 아닙니까? 이 괜히 엠병 떨다의 경찰 신고로의 벌점까지 먹지 마시고 이 판사가의 부모님이라도 이 정도면은 100대 0 나옵니다. 예, 제발 좀 운전을 합시다. 옆에 있었으면 씨. 이 오토바이였으면 속도가 조금 빨라 보입니다. 뭐야 저거 브레이크. 야, 이씨. 아, 나 인피니티 건틀렛도에 그냥 이 고무장갑 만들어버리는 최강 아이템의 파지 실은의 리어커였다고 하며 이 넘어지면서의 할머니와 가벼운 접촉이 있었지만은 할머니 이 자식들이 합의금을 달라고 했다고. 아, 옛다 합의금이다 라고 해 가래침을 그냥 뱉어버리시지. 아이, 물론 의 무단횡단의 쌍욕의 미디엄 템포로 나오지만 이때 이 화질이 안 좋지만 영상에 보일 정도이며 이 전방 주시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이 할머니가 다쳤다면 치료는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 이 여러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다고 합니다. <laughs> 아, 이 가방이랑 폰을 무슨 애 수산물 시장에 오징어 진열해 놓은 거 마냥 올려놓고 달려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 사람 안 올리고 달린 게 다행이죠. 예. 이 정도면 얘 모를 수가 없을 텐데 뭐 아주머니가 운전할 때 하는 이 샤머니즘인지는 모르겠지만 정신 좀 차립시다. 씨. 이 경미한 사고가 발생을 했지만은 상대 운전자의 대인 접수로 마디모 신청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야. 아, 이 마디목은 안제목은 진단서 못 이겨요. 근데 그걸 떠나서의 예상 못한 상태에서의 이 정도 자약 체험이면 아이 몸이 아프죠. 아유, 이 완벽한 100대 0에 대인해 주시고 억울할 만한 사고를 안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전방 주시 에라이. 이 아내분이 후진하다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야, 아, 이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벽 때문에 안 보였다라고 하며 이런 사고 많아요. 이 남편분이 도착을 했으며 이 상대 운전자가 정차를 했는데 나를 박았다. 이 영상을 봤더니 블박차가 후진을 하는데 측면에서 와서 박아놓고 구라쳐버린 거에 꼭지가 돌아버린 차주님이 아이 당신이 와서 박지 않았냐 5분 동안 욕을 그냥 날렸더니 위협을 느꼈다며 경찰까지 불렀으며 입원과 동시에 정신과 치료까지 받았다고. 아, 뭐 이것저것 다 떠나서 아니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삽니까? 가해자는 블박차가 여지없고에 100대 0까지는 이 상대차 영상을 봐야 알 것 같아서의 조심스럽지만 욕을 5분 정도 날릴 정도의 사고는 아니지 않았을까. 씨.
<laughs> 아, 이 상대 운전자의 귀때기에 달팽이가 저승 가버렸겠네. 이 클락션이. 이 이후에 영상은 없지만 옆에 가서 따지니까 아, 왜 그렇게 과속을 하냐. 이 50으로 달렸는데 과속이라고 해서 빡이 그냥 돌아버렸다고 합니다. 이 502에 각성시키려고 해 누구 한 명씩 보내지 말고 이 운전대만 해 손에 쥐어줬다면 자동으로의 레벨업이 되지 않았을까. 이 끼어들기만큼 사람 눈깔이 돌아간 게 만드는 게 없습니다. 이 거리가 조금 있더라도 장인 정신으로의 한 땀 한 땀 대가리 넣읍시다. 씨.
누구냐 너?
뭡니까 저거 왜 안 가? 가이 계세요.
쏘세요.
아이 뭐 아스팔트랑 평생 가는 친구 아니겠습니까? 이 폰을 받거나 거시기 잡고 놀고 있던 게 아닐까. 이 1차로에 센서가 없어서 정신 차리고 자연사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아스팔트 빨간 맛 7만원. 아 에라이씨.